한라캐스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당장의 주가 상황 어떻습니까? 자, 결국에 지금 우리 주가 십이월 달 내내 어떻습니까? 이만 원 넘어가면 떨어지고, 우리 지난주에 이만 원대 넘어가려다가 떨어져서 이십일선 구간까지 내려온 자리가 지금 자리죠. 자, 근데 문제는요, 결국에 지금 우리 주가가 반등은 나왔었지만 전고점 이만 구백 원을 못 넘어갔죠. 자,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자리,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전고점 이만 구백 원을 넘어가는 큰 시세가 나오지 않는다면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고점을 뚫어내지 못하면서 떨어져 버리게 된다면은 하락 추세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자리 이제 뭘 따져봐야 됩니까? 그래서 지금 자리 여기서 뚫고서 전고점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이 하락 추세 뚫어내고 올라갈 자리인지, 아니면 그냥 저항 맞고 죽을 자리인지, 여기서 떨어져 버릴 자리인지 확실하게 따져보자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께 저는 무슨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한라캐스트 우리 지나간 역사가 우리에게 한 가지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주가가 떨어졌다고, 지금처럼 조정 한번 받았다고, 지금처럼 증시 어렵다고, 외국인들 팔고 나갔다고, 단순히 이것만 가지고 뭐가 아니다? 단순히 한번 떨어졌다고 시세가 끝나는 건 아니다라고 말이죠. 자, 그런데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 주가 지난번 팔월 달에도 시월 달에도 십일월 달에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외국인들 팔고 나가고 증시 떨어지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하락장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겪어봤잖아요. 그럼 우리 주가 항상 이렇게 하락장을 겪은 뒤에 오뚜기처럼 딛고 올라갔었는데 왜 올라갔습니까? 자, 구체적으로 우리 주가가 십일월 달에, 시월 달에, 그래서 구월 달에, 그리고 왜 올라갔는지를 따져봐야, 그 이유를 알아야 지금 자리에서도 이게 올라갈 자리인지 떨어질 자리인지 판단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우리 주가가 이 사천 원짜리가 이 팔천 원짜리가 딛고서 올라갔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 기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기업입니까? 크게 성장할 기업이죠. 매출도 영업이익도 크게 성장할 기업이니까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할 기업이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 앞으로 기업이 왜 성장합니까? 왜 우리가 좋은 기업입니까? 우리가 과거에는요, 단순한 자동차 부품 만드는 회사였어요. 근데 앞으로는 다르죠. 앞으로는 단순한 자동차 부품이 아니라 누구랑 테슬라와의 협업을 통해서 뭐까지 만듭니까? 로봇, 휴머노이드 부품으로까지 우리가 앞으로 사업의 저변을 확장해 가는 과정이죠. 이미 우리가 수주도 많이 따냈고요. 이제 단순히 자동차 장비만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전장장비, 로봇, 휴머노이드 부품까지 우리가 앞으로 수주를 받아서 테슬라와 함께 성장할 기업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 주가 당장의 실적도 실적이지만 미래가치, 테슬라와의 함께 만들어갈 그런 로봇 산업의 미래 가치를 선반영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자, 이 얘기를 좀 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우리 주가 어디까지나 뭘 가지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까? 로봇 테마를 가지고 올라간다는 얘기고, 결국에 우리가 테마를 따라간다는 얘기는 그 테마의 수급이 들어가면 올라가고 테마의 수급이 빠져나가면 떨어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부침의 역사가 반복돼 왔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도 결국 우리가 뭐를 따져봐야 됩니까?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바닥인지, 이 주가가 어디서 올라갈 것이며 어디서 떨어지는지 바닥과 고점을 구별할 줄 알아야, 그래야 앞으로도 우리가 팔더라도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갈 수 있겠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요, 바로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한라캐스트의 이 로봇 테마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이 존재하고요. 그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흔적이 노란색 화살표, 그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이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즉 우리 지금 자리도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노란색과 파란색이요. 세력이 매집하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집니다. 매집한 자리 노란색, 팔고 나간 자리 파란색. 매집하면 올라가고 팔면 떨어집니다. 이거 두 가지만 알아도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바닥인지 고점인지를 따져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자리는 무슨 자리가 되는 겁니까? 지난번 십이월 초에, 십이월 첫째 주에 팔고 나간 세력이 떨어지는 주가 한 번 받아먹고 두 번 받아먹고 쌍바닥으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결국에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집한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이 세력의 매집이 끝나면 그때부터 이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다시 올라갈 자리가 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우리 지금 자리 만 칠천 원이라는 지금 이 자리 정말로 증시 어렵다고 외국인 팔고 나간다고 우리도 팔고 나갈 자리 맞습니까? 오히려 용기 내서 세력이랑 같이 잡으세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 십일월 달에 했던 것처럼 팔더라도 제값은 받고 팝시다. 맞습니다. 전 지금 여러분들께 우리 한라캐스트 세력들이 운전해서 주가를 올릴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당연한 얘기지만 지금 이제 와가지고 사실은 한라캐스트 세력이 운전해서 주가 올려놨습니다. 뒤늦게 떠드는 사람이 아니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한 달 전 십일월 달에도 함께 매매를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저는 당시에 여러분들께 십일월 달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가가 왜 이만 원까지 가서 떨어졌냐? 그 이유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의미하는 거 두 가지입니다. 지금 우리 주가 만 이천 원밖에 안 하죠. 근데 만 오천 원에 넘어간다는 얘기잖아요. 전고점에 넘어가는 시세가 우리 십이월까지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력은 최소 지금 자리에서 그러니 만 오천 원은 넘어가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더 들어 올려서 팔고 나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금 자리 정말로 팔고 나간 자리 맞습니까? 아니죠. 우리 팔더라도 전고점은 넘어가서 십오만 원은 넘어가서 팔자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디 가서 팔면 될까요? 넘어가서 세력들 팔고 나갈 때 파란색 매도 시그널 나오면 거기 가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겠습니까? 자, 십일월 달 영상이고요. 팩트체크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우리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가 전고점 넘어갔고요. 세력들의 목표가였던 검은색선 만 오천 원도 넘어갔고요. 그렇게 해서 잘 올라가다가 어디서부터 떨어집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매도 시그널이 나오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니까 그 자리부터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가가 십이월 달에 하락이 나왔고요. 그럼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떨어지는 주가 세력이 다시 받아먹고 받아먹고 있죠. 지금 외국인들 팔고 나가는 거 세력이 싹 끌고 먹고 다시 들어 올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지금 자리 뭐 하면 됩니까? 용기 내서 세력이랑 같이 들고 계셨다가 올라가서 어디 가서 팔면 되죠? 세력들이랑 같이 파란색 매도 시그널 나오면 거기 가서 제가 받고 잘 팔고 나가시면 그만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릴 거고요. 만약에 우리 당장 뭐 다음 주에라도, 당장 우리 뭐 다가오는 새해 일월 달에라도 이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타점이 또다시 식별이 되잖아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번 십이월 초에 했던 것처럼, 우리 지난 시월 달에 해드렸던 것처럼, 지금 바닥 잡아드리는 것처럼 이 세력들 타점 나올 때마다 핸드폰 문자로 제가 직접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방송 보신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나는 혼자 매매하는 게 어렵다, 나는 어디서 팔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여러분들께는요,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 그 실시간 타점 제가 가장 먼저 실시간 타점 핸드폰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저는요 유튜브잖아요. 결국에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도 여러분들께 이 주가 만 오천 원 넘어가서 세력이랑 같이 팔자고 말씀드렸어요. 왜? 어차피 말입니다. 지나간 역사를 보세요. 어차피 주가 올라가서 세력이 팔아야 떨어져요. 이만 원에 넘어가는 삼만 원에 넘어가는 세력이 팔아야 떨어집니다. 그러니 우리 앞으로도 마냥 이 주가 뭐 기업이 좋으니까 뭐 올라가겠지, 뭐 테슬라 수주가 터지면서 올라가겠지, 그렇게 그냥 들고 계실 게 아니라 세력이 팔고 나가면 떨어질 게 뻔한 자리라면 우리 어떻게 하는 게 합리적입니까? 떨어질 게 뻔한 자리라면 팔고 바닥에서 싸게 사세요. 그렇게 하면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가만히 들고 있는 사람보다 샀다 팔았다 하는 사람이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갈 수 있다는 거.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바로 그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라캐스트라는 좋은 기업에 좋은 가격에 수익금 온전하게 이번 십이월 달 시세도 잘 마무리 지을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자리 이제 뭐만 따져보면 됩니까? 자, 그러면 지난번에 팔고 나간 세력이 지금 열심히 매집하고 있죠. 자, 그럼 이 매집이 끝나면은 주가가 다시 올라가게 될 건데요. 그럼 이번에 딛고 올라가면 얼마나 더 올라가겠습니까? 이 세력들 얼마나 더 올라가서 팔고 나가겠습니까? 저는 지금부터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도 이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십일월 달에도 여러분들에게 이거 만 오천 원은 넘어갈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팔천 원짜리가 그래서 두 배 넘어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도 마저 짚어드릴 건데요. 목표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마찬가지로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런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어떻게 주가가 올라갈 거를 알고서 미리 매집이 들어갔는지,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들 나올 때마다 어떻게 핸드폰 문자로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는지 지금부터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다음 목표가 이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뒷부분 목표가 내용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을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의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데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라캐스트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자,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평상시에는 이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그래서 지금 자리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는 지난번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십이월 달까지 들고 가시면은 전고점 넘어간다. 만 오천 원 넘어갈 거고, 넘어가서 어디서 팔자? 매도 시그널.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거기 가서 잘 팔고 나가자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그렇게 팔고 나니까 주가는 만 칠천 원 지금 자리까지 떨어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비록 주가는 떨어지고 있지만 떨어지고 있지만 그 떨어지는 물량, 우리가 지난 십일월 달에 주가 왜 떨어졌죠? 보호예수 나온다고 박살났죠? 근데 왜 보호예수 오버행 나오는데 다시 올라갔습니까? 그 떨어지는 물량 세력들이 싹 받아먹고 올렸으니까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뭐 증시 어렵다, 뭐 테마 수급이 빠진다, 외국인들이 판다, 그래가지고 주가 떨어지고 있죠. 하지만 그 떨어지는 물량, 팔고 나가는 그 물량들 세력들이 받아먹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 주가 결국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은 당장 다음 주에라도, 당장 우리 다가오는 일월 달이라도 여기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자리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잠정적으로 얼마 정도 예상할 수 있습니까? 지금 세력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이 어디를 향해 있죠? 검은색 선이 잠정적으로 삼만 원대를 향해 있다는 거. 지금 우리 주가 만 칠천 원밖에 안 하는데 여기서 삼만 원 위로 들어올리는 게 세력의 다음 계획이라는 거죠. 그럼 지금 자리에서 못해도 육십 퍼센트 이상 큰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자리 만 칠천 원밖에 안 하는데 정말로 지금 팔고 나간 자리 맞습니까? 용기 내서 잡으세요. 들고 계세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팔더라도 세력들이랑 같이 팝시다. 우리가 지난 십일월 달에도 해봤잖아요. 결국에 세력의 목표가 만 오천 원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니까 시세 끝났어요. 우리가 시월 달에도 겪어봤죠. 목표가 검은색선 넘어가서 결국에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시세가 마무리됩니다. 자, 그 말은 즉 우리 주가 앞으로도 삼만 원을 넘어가는 시세가 나올 수 있고요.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 타점이 결국 우리의 다음번 매도 타점이 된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계속 무슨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냐, 한라캐스트라는 다이캐스팅 기술을 기반으로 앞으로 테슬라와 함께 크게 성장할 이 좋은 기업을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좋은 가격 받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바닥과 고점을 구별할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 결국에 우리 지금 자리 용기 내서 들고 계셨다가 우리 올라가서 지난번 십이월 달에 했던 것처럼 시월 달에 했던 것처럼 세력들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그만이죠. 만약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세력이 팔았는지 샀는지 구분을 못하겠다, 나는 이런 지표가 없어가지고 수급을 볼 줄을 몰라가지고 다음번에 잘 팔고 나갈 자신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세력이 팔고 나갈 때 제가 핸드폰 문자로 직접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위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적어주신 여러분들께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제가 직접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셔가지고 한라캐스트 올해 마지막 시세 연말 연초 앞으로 이어질 큰 상승도 저랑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최대한 우리가 수익금 늘려갈 수 있는 가장 확률이 높고 합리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